경기장 영상의 텅 빈 관중석, 밋밋한 분위기 때문에 고민하셨나요? 이제 A I 기술을 활용해 사실적인 군중을 생성하고 Nuke로 완벽하게 합성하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이 강좌에서는 실사 footage에 Kling 에이아이로 생성한 관중을 자연스럽게 추가하는 모든 과정을 상세히 다룹니다. 강좌에서 배우는 주요 내용: Kling 에이아이를 활용한 군중 생성, Kling ai tool을 이용해 다양한 각도와 움직임의 관중 이미지를 만드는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Nuke를 활용한 합성, 생성된 이미지를 실제 영상에 이질감 없이 녹여내는 Nuke의 핵심 기능을, 기능들을 배웁니다. 이 강좌는 VFX 아티스트, 영상 편집자, 그리고 A I 기술을 영상 제작에 접목하고 싶은 부-, 모든 분들에게 유용한 가이드가 될 것입니다. 영상 quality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A I 공부도 하지 않으면서 CG 공부할 필요 없다 말하기 없기.